으로 예자매 TV.
주식하는 예자매TV.
네, 안녕하세요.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번에 국내 주식도 이제 우리나라 주식도 소수점으로 주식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네이버 카카오 사고 싶다고 막 했었죠. 예자매. 근데 우리 예, 최근에 네이버랑 카카오가 주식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이버.
일단 네이버 한번 볼까요? 우리 소원토끼님 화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이버.
네이버? 이렇게 반대로. 와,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원래 8월 4일날 27만 3,500원이었는데 지금 16만원 떨어졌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이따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떨어질 수가 있어서 지금 미국도 주식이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 중에 사기로 하고요. 일단 그 적립 챌린지 사는데 화면 들어가 볼래요? 자, 여기 홈을 누르고 여기에서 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화면. 예, 우리 귀여운 토끼도 보여주세요.
네.
애플 저번에 22주 챌린지 했었죠. 밑에 종목 뭐뭐 있어요?
종목이요.
네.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LG화학, 현대차, 삼성 SDI, 네이버, 삼성전자.
네. 예, 읽어주세요. 네. 아는 거 뭐 있어요? 그 중에. 두 개 알고 있죠. 그래서 네이버는 조금 아직은 그 배당도 아직 높지가 않아서 오늘은 삼성전자를 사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 한번 눌러보실까요?
네, 신청.
삼성전자? 네.
여기서 삼성전자를 누르고 다음
네. 네. 그 다음 금액 정하는 건가요?
요일 선택.
금액?
네, 금액은 1,000원.
1,000원.
그리고 요일이랑 이제 신청만 하면 돼요.
네. 네. 요일은 무슨 요일이죠?
목요일.
네.
신청하게 해요?
네.
그죠? 네, 신청하기.
신청하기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국내 주식 이렇게 떴네.
네. 됐어요?
네.
챌린지? 이것도 그때 애플처럼 22주 완성하면 미성년자, 우리 귀여운 토끼, 소원토끼님처럼 미성년자는 추첨을 해서 또 여기 보면 얼마까지 됐었죠?
네.
지난번에 100만원이었죠.
네.
근데 그때 5,000원 됐잖아요.
KB
당첨이.
맞아요, 속상해.
이번에는
KB 금융주식 쿠폰 5만원, 3만원, 만원, 5천원 이렇게 있네.
예, 주식 쿠폰 5만원, 3만원, 만원, 5,000원이네요.
제발 5만원 걸리면 좋겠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또 도전해 볼게요. 우리 국내 주식도. 그리고 삼성전자 나중에 한 주, 만약에 이제 이렇게 소수점으로 사서 한 주가 이제 완성이 되면 주주총회라고 해가지고 주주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거기 주주총회, 그 주주들 모임을 하는 회의도 있어요.
네.
거기도 우리가 갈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회사로 가거든요. 주주총회 하면. 그런 것도 한번 해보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대박.
네.
삼성전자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56,200원이죠.
네.
네.
처음부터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다시 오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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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 할로윈 특집으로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 오늘 소원토끼는 말이 별로 없으시네요. 오늘 할로윈 특집이라
귀신 특집.
말이 별로 없으신가요?
말없는 귀신, 처녀 귀신.
자, 우리 이거 이제 그러면 22주 완성할 때까지 화이팅!
화이팅!
소원토끼 화이팅!
그날까지.
그럼 이제 친구들 안녕!
안녕! 22주 끝날 때까지.
우리 소원토끼는 묵언 수행 도전하나 봐요. 안녕!
<laughs> 안녕.